그리고 너가 언제 어디서든 부르면 모시러 간다니까 나는.
아니, 너 뭘 개멀리 살잖아. 뭘 모시러 와.
아, 아, 그 근처로 이사 가지.
<laughs>
진짜로 진결 때리면은.
아, 진결을 때리자고? <laughs> 이거 진결적인 고백이었어?
아, 당연하지.
<laughs> 이거 너무 너무 막 던지는 거 아니야, 남봉?
어, 난 당연한데?
<laughs>
아, 미안한데 난 다 진심인데. 난 우결 별로 안 좋아해.
이거 김남봉 진짜 발언 하나하나가 심상치가 않아.
왜? 아, 근데 발언 하나하나에 진짜 거짓말이 하나도 없어, 난. 난 밀당 같은 거 안 해.
맞춰밤이라며.
아, 밀당, 밀당이랑 낮저밤이가 무슨 상관인데.
이제 밀당 뭐 노빠꾸 이런 거 없이 다 져주는 거 아니었어? 사실?
그건 지금 대시 과정이고, 매력 어필, 자기 어필 과정이잖아.
어,
이때 뭐 밀당이 어딨어.
어. 여기서 이제 진양으로 넘어가면은 확실하게 낮저밤이를 해주겠다?
당연하지. 난 그냥 내 자아가 꺼져, 낮에는. 근데 그건 있지. 약간 데이트 코스 같은 걸 짠다, 아, 아니면 뭐 할 걸 짠다 하면은 그건 내가 다 짜.
어, 이거 좀 되게 매력적인 어필이기도 한데. <laughs> 그러면 김남봉, 만약에 내가 타르코프를 한다.
응,
너가 그렇게 똥게임이라고 욕했던 타르코프를 한다. 그럼 같이 해줄 수 있어?
당연하지.
어, 뭐야?
너 어제도 타르코프 했잖아.
어, 맞아.
그래서 같이 하자고 할까 고민했었는데?
어, 어떻게 알았어? 나 어제 타르코프 한 거?
방송 보고 있었는데?
아, 진짜?
근데 모잉아, 규식이는 너 방송 절대 안 보더라.
아니야, 가끔 와서 봐.
나는 너 타르코프 아니 뭐 롤토체스 하는 거 진짜 자주 보거든?
어.
근데 규식이는 없어.
규식, 규식 씨가 요즘 바빠서 그래. 요즘 굿즈도 있고 막 이것저것 하는 거 많아서.
규식이가 바쁜데 새벽 내내 롤 하는 거 알아?
새벽 내내 롤을 한다고? 누구랑?
만득이라는 애랑 불개님 막 이런 분들이랑 롤 해.
이제 사회생활 하는 거지, 그거는. 사회생활 하느라 바쁘네, 우리 남편이.
아, 사회생활을 협곡으로. 아, 아, 뭐 그렇게 눈 가리고 아웅 해봐. 그러다 한번 발등 시게 찍혀봐야 정신 차리지. 아니, 근데 모잉아, 너 발등 시게 찍힌 거 많잖아. 근데도 또 속냐? 음.
남봉아, 너가 나한테 이러는 거 내가 규식 씨한테 얘기를 했는데 규식 씨가 남봉이한테 그래도 뭐라고 하고 싶은데 남봉이가 나이가 많아서 자기가 함부로 할 수가 없다고 막 되게 슬퍼하더라고.
어? 왜? 어, 어, 어. 아, 진짜?
어.
어, 혹시 규식이 진지했어?
진지한 건 잘 모르겠는데 이제 내가 걱정되긴 하는데 자기가 뭐라고 할 수 없으니까 나보고 철벽을 잘 쳐달라고 그러더라고.
단순한 수질 관리인 거?
<laughs> 관리?
어항에 물고기가 계속 살아가려면은 물을 틈틈이 갈아줘야 돼요.
그 수지, 막 예를 들어서 그 어항이 여러 개가 있다고 쳐도 내가 가장 관리를 잘 받는 어항이라면은 그것 또한 문제가 없지 않을까?
예. 예. 아니지. 모잉아, 너가 관리를 잘 받는 어항일 리가 없지. 왠 줄 알아?
왜?
너는 먹이를 안 줘도 죽지 않는 물고기야, 너는. 근데 다른 어항들 중에는 분명 먹이를 한 일주일에 한 번, 뭐 아니면 삼 일에 한 번, 아니면 하루에 한 번 줘야 하는 물고기들이 살고 있는 어항이 반드시 있어요. 근데 너는 그냥 막말로 그냥 거북이야.
너 이럴 거야, 진짜?
물고기도 아니야. 아니 사실인데 어떡해!
<laughs>
아니 뭘 기대하는 거야 도대체.
너가 봤을 때 김규식 정말 나한테 관심 없어?
어. 근데 모잉아, 특정 스트리머한테 사심을 가져본 적이 있는 사람으로서 말하는데 사심 있잖아?
어.
뭘 하든 봐 방송을. 근데 진짜 방송을 안 보는 건 관심이 없는 거야.
아, 바쁘다 그랬어! <laughs>
아니 바빠도 토템을 켜놓거나 보통 그러거든.
부캐로 볼 수도 있지.
아니 아니 아니. 모잉아 진짜 현실을 부정하지 마. 아니 나 안 만나도 되는데 나랑 뭐 invisible something을 만들 필요도 없어. 근데 딱 하나 말해줄게. 규식이는 너한테 사심 일도 없고 관심도 없어.
어.
꿈 깨.
못된 새끼. <laughs>
아 미안.
너무,
팩트를 꽂아버렸네. 미안.
너무 세게 말하는 거 아니야?
아니 근데 너가 자꾸 그 현실을 부정하는데 어떡해.
그 저분 리얼 잘 알고 있네. 혼자만 우결 망상하는 사람 누구야?
너무 나쁜 거 아니야? 김남봉? <laughs>
그래서 내가 너 상처 최대한 안 받게끔 말해주려고 그냥 일부러 대시하고 차라리 날 만나라 이러는 거지.
아니, 근데 너 말만 듣고 판, 판단할 순 없는 거니까 내가 김규식이랑 이거는 확실히 얘기를 해보고.
울지 말고 말해.
안 울거든?
에휴. 근데 너 팔랑귀라서 또 거기 가서 들으면은 또 헬렐레해질 게 뻔하니까 말하는 건데 너 내 말 잊지 마라.
나 팔란 게 아니고 그렇게 막 으 한다고 헬렐레 거리지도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.
너 저번에도 그 냉전일 때도 규식이 말 한마디 듣자마자 헬렐레 해져가지고 아주 그냥 좋아 죽었으면서 무슨
내가 내가 그랬다고? 아니, 아닐걸?
네가 그랬는데.
아닐걸? 이번에 진짜 주먹 꽉 쥐고 가서 결판 내고 온다. 진짜.
최근에 규식이가 채팅 친 거 언제?
최근에 규식 씨가 채팅 친 거? 한 이 주 전쯤이려나? <laughs>
그 검색해봐. 채팅 로그 봐봐.
아, 내가 확실히 볼게. 마지막 채팅.
어, 그거 언제야?
치, 칠월 육일.
어, 너 그 칠월 육일 그때 그날 아니냐? 그 냉전 시대? 그 이후로 너 방송 한 번도 안 온 거야.
너 근데 내 방송 와서 내 방송 누구 들어와 있는지 다 구경하고 있니?
아니?
근데 왔는지 안 왔는지 네가 어떻게 알아?
아, 한 번씩 보는데 없더라고.
참, 잠깐 켰다가 나간 거지. 이것도 김남봉 또 질척거리네?
안 돼.
와, 와서 누가 얘 방송 보고 있지? 그러면서 목록 뒤져보고.
아니, 나는 친구 걱정해가지고 혹시 혼자만 연애하는, 어, 나 홀로 연애 중, 뭐 이딴 거 찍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, 하, 친구가 친구 걱정하는 것도 안 되나, 이거 참.
아, 아, 걱정할 수 있지. 그렇게 걱정은 할 수 있는데 껄떡대진 않잖아, 원래?
아, 아, 아니지, 아니지. 껄떡댈 수 있지.
<laughs> 어, 막 제...
근데 껄떡이라니, 어?
여기 위에 채팅 로고 올려봐봐. 왜 나랑은 데이트 안 해주는데 나쁜. <laughs> 아니, 이게 아니라고? <laughs>
<clears throat> 어때?
어?
약간 너 막대하는 남자 어때?
모잉님 왜 오 단계 중 부정 분노 협상 오음 수용 단계에서 분노와 협상.
아까랑 말이 너무 다른데?
진지한 만남을 이어가기 전이잖아.
알았어, 김남봉. 오늘 어필한 거 생각해볼게. 오늘부터 좀 두고 볼 거야. 다른 방송? 캬, 거기서 한번 보였다 봐.
어. 아, 근데 다른 방송 봐도 돼, 진짜. 어, 진짜 봐도 돼.
알았어, 김남봉. 두고 보겠어. 그러면은 내일 타르코프 할래?
음,
왜 대답이 없어?
아직 저희 진결 아닌데요. 모잉님. 아무래도 그건 아닌 건 아니잖아요, 모잉님.
<laughs> 알았어. 그거는 나중에 한번 물어볼게.
음.
어, 이걸 또 성긋네. <laughs> 고마워.
아, 근데 그리고 또 뭐 있지? 이런 말 하면은 싫어할 텐데 너가.
뭐?
그냥 되게 이뻐 보였어.
뭔데?
키가 조금해서 그런지.
알았어, 고마워. <laughs> 그런 말, 그런 말 너무, 너무 나한테 익숙하지가 않은걸.
<laughs>
<laughs>
It seems the sky's shooting stars. So have faith and believe in unexpected dreams. Feel the electric and spark.